아니 근데 퍼스널 컬러 그거 비싸다며. 비싸다지 않았어요?
<laughs> 저 그 정도는 해야죠. 유튜버잖아요?
구독자 몇 명이죠?
안녕하세요, 원장님.
어떻게 하라고요? 신발? 아.
제가 이론적인 먼저 설명 먼저 드리면 퍼스널 컬러 내 얼굴 바로 밑에 들어오는 이 V존의 컬러예요.
예.
이너 컬러나 상위 컬러가 될 수 있겠죠.
예.
여기 색을 넣어서 안색을 좋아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단할 때 얼굴 바로 밑에 draping 하면서 얼굴의 변화를 보잖아요. 그래서 옷 컬러를 활용한 얼굴의 변화를 가장 우선적으로 볼 거고요. 옷 컬러랑 메이크업 컬러, 헤어 컬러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비슷하면 조화로워 보이겠죠.
네.
그래서 옷과 메이크업과 헤어 컬러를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데, 색깔 보실 때 우리가 warm tone, cool tone 얘기를 많이 하죠.
예. 예.
나한테 어울리는 색이 웜인지 쿨인지 보는 거기 때문에 내 피부가 노랗다라고 해서 무조건 웜 톤은 아니에요.
얼굴이 노랗다라고 해서 무조건 웜 톤이 아니라 얼굴이랑 어울리는 색을 찾는 건데 그게 웜인지 쿨인지 보는 거고요. 색깔이 웜 톤이다 쿨 톤이다 라고 하는 거는 따뜻해 보이는지 차가워 보이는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색이 노란빛이 들어가면 따뜻해 보여서 웜 톤이라고 하는 거고요. 푸른빛이 들어가면 차가워 보여서 쿨 톤이라고 해요. 이쪽 라인이 warm tone, cool tone.
Warm tone, cool tone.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온도감이 어울리는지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네 개로 나눴을 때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빗대어서 색을 표현하죠. 그래서 색을 네 가지로 나눈 게 4계절로 나눈 건데 예를 들어서 초록색을 볼게요. 초록색이 노란빛이 들어가 있으면 따뜻해
입술이 조금 색깔이 있으신 편이시네요. 그리고 우리 이마 부분에도 붉은기 좀 보이시고요. 전체적으로 노란기도 있지만 붉은기도 있는 피부톤이고, 자, 초록색 올렸을 때 옐로우 베이스 초록색은 얼굴에 따뜻한 느낌을 올려주죠. 노란빛을 올리면 얼굴이 균일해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가면 다크가 진해 보이거나 인중 부분이 좀 파랗게 비친다면 노란기를 올리면 피부톤이 균일해 보여서 혈색이 좋아 보이죠. 톤의 레드에 이런 느낌 한번 보시고 쿨 톤의 레드 볼게요. 자, 체리 레드 올리니까 붉은기가 강조돼서 얼굴보다 색이 좀 강해 보이죠. 붉은기가 강조되면서 다크서클도 강조되죠. 그러니까 노란빛을 올렸을 때는 자연스럽죠.
많이 비치지 않겠죠. 근데 이렇게 가시면은 우리 눈썹이 진해 보이면서 눈밑이 어두워 보이죠. 우리 광대 밑부분부터
보시고요. 원색 가면 조금 누리끼리 해요. 근데 여기서 어두워지면요, 얼굴의 생기가 빠지죠. 그래서 네이비나 블랙 계열로 가셨을 때 점점 얼굴이 칙칙해지거나 어두운 부분이 강조되죠. 그럼 우리는 너무 어두운 컬러보다는 조금 밝은 컬러가 잘 어울리는 타입이시죠.
덜한 느낌이 있고요. 포인트가 좀 있는 느낌이 있고요. 이 조금 더 가벼워 보이는 느낌, 또렷하죠. 우리는 선명하게 얼굴 탁 잡아주는 게 잘 어울리시는데 조금 뿌옇거나 밋밋한 컬러는 우리 눈에 생기를 좀 빼버리죠. 그래서 좀
자주빛은 어울리지 않을 수 있겠죠? 이렇게 보셨을 때 블루나 자주나 보라빛보다 좀 따뜻한 계열이 잘 어울리는데, 그러면 보셨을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웜 톤, 쿨 톤을 제일 처음에 비교를 했어요. 우리가 웜 쿨을 비교하니까 웜이 조금 더 내 얼굴에 잘 받았죠.
네.
내가 봤을 때 되게 노랗거나 되게 푸르지 않고 차갑지 않은데 애매하네 라고 하는 컬러는 채도랑 명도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제가 아까 웜 쿨을 비교해 드렸던 이유도 웜만 쓸 필요는 없어요. 뉴트럴 컬러 쓰시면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사이에 있는 컬러, 내가 봤을 때 애매한 컬러는 쓰셔도 된다. 대신에 나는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이런 패드 같은 걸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좋긴 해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닦아내는 용도가 아니라 얼굴에 촉촉하게 수분을 채워주는 용도죠. 얼굴에 붉은기도 조금 잡아 이렇게 한번 해준 다음에 눈 살짝 위로 보시면 네. 지금 피부가 되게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올려준 다음에 펴발라줄 거예요. 가장 중요하고, 우리는 어차피 옷으로도 색을 넣기 때문에 메이크업 엄청 진할 필요는 없거든요. 눈 살짝 위로 보시면 피부가 깨끗해 보이려면 붉은기가 잡혀야 피부가 균일해 보이기 때문에 붉은기를 잡은 거고요. 혈색은 나중에 볼터치로 줄 거예요. 눈이 길어 보이면서 부드러워 보이게. 그래서 눈 한번 떠보시면은 눈이 커 보이면서 부드러워 보이죠. 그래서 전혀 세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 하실 때 우리는 생기만 주시면 좋다라고 보시면, 이렇게 하고 립을 바를 때 립을 지금 안 발라도 색이 있으면 립을 많이 바를 필요는 없겠죠. 이렇게 해주고 입술 조금 더 생겨주고, 입술은 이렇게 신경 써주면 오래 가요. 이렇게 연포 한번 해보시면 너무 자연스럽죠? 그래서 전신 거울 보시면은
저기 혹시
<laughs> 안녕하세요. 피디님, 여기서까지 직구?
아니 이거 찍으라고 불렀잖아요.
<laughs> 네.
근데 얼굴이 좀 달라졌다.
많이 달라졌죠?
이거 뭐가 달라진 거지? 약간 그건데? 나 오늘 달라진 거 없어?
<laughs> 더 화사하게 바뀌었죠?
근데 확실히 얼굴이 달라졌어요.
제가 봄 웜톤이라 하더라고요.
봄 웜 톤?
퍼스널 컬러 진단 받고 왔잖아요.
내가 아는 거는 미러밖에 없는데.
이 뭔 개소리야!
봄웜입니다.
아, 그러면은 좀
친구들이 안 그래도 퍼스널 컬러 진단 꼭 받아보라고 계속 그랬었거든요. 근데 진짜 한번 받아보고 정말 대만족합니다.
퍼스널 컬러. 이게 확실히 자기 옷을 입은 마냥 되게 자연스럽고 좋은데요?
괜찮나요?
네.
촬영할 때 더 이쁘게 할 수 있겠네. 그러면 월급이 좀 오릅니까, 저?
당연하죠. 이 영상 100만 되면 소고기 사드릴게요. <laughs>
사주기 싫다고 하던가.
곧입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 가는 중이에요?
네. 저는 볼일 보러 가볼게요.
그럼 난 어쩌라고?
<laughs> 다음에 봐요. 안녕. <laughs>